안녕하세요. 모잠비크 목장의 목원 강정희입니다. 평세를 다녀오라는 목녀님의 권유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평세 신청이 힘들다고 하는데 분명히 안 될 거야. 이런 마음으로 되면 갈게요 라고 했는데 이런 나쁜 마음을 하나님은 아시고 두 명 같이 신청했는데 저만 다녀오라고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에게 허락을 받아야 했기에 2주 남겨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지금껏 교회 다니면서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 교회에 와서 교회도 너무 자주 가고 이상해졌다면서 <laughs> 거기 이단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화를 냅니다. 목자님과 목녀님과 함께 기도하며 며칠 지나서 얘기를 하니까 <laughs> 마음이 많이 풀어진 것 같습니다. 또 며칠 지나 꼭 가야겠다고 말하니 마음대로 하라면서 그냥 웃어 넘깁니다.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다음날 결혼을 하고 처음 혼자서 가보는 2박 3일이 너무 신이 나고 차를 타고 2시간을 가는데 기도도 저절로 나오고 찬송도 저절로 나오고 2시간이 <laughs> 금방 지나갔습니다. 한껏 기대되는 마음으로 도착해 조금 있으니 점심시간입니다. 식당에 들어가니 너무도 예쁜 식탁과 또 음식, 섬기시는 분들, 눈에 보이는 모습이 너무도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시간마다 예쁘게 데코를 한 간식들과 그것을 보니까 섬김을 받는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 손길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천국의 모습을 맛보는 느낌이 듭니다. 첫 강의, 가정교회가 무엇인지 제게는 낯설었지만 우리 교회의 모습과 같았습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이며 또 삶 공부는 왜 해야 하는지, 목장 모임은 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섬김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님이 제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뒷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보니 102명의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느껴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사용하시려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너무 감사하고 힘이 막 솟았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다는 확실히 보여주십니다. 또 섬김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제가 그 2박을 한 목자 목녀님 댁에는 목자님이 희귀병이었는데 고치지도 못하고 아프지 않게 하는 약만을 복용하며 사는 45세 된 분이셨습니다. 너무 마르고 기운이 없어 보였습니다. 아프신 분은 안방을 내어주고 아이방에서 지내시며 섬기는 모습을, 또 목장 모임을 하면서 웃고 계시던 모습, 그리고 모임이 끝나고는 힘들어하셨지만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모습에 주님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더욱 절실하게 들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섬김에 있다는 그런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는데요. 되돌아보니 사랑과 관심을 받으려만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합니다. 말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김을 보여주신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 섬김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야 한다는 것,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의 관계도 섬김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섬기고 사랑하여 영원 구원하라는 말씀에 남아있는 인생의 목적을 신호 공동체 속에서 훈련되어져서 또 마음을 나누는 목장에서 함께 사랑하며 제자로서 또 나아가 목자 목녀로서의 꿈을 가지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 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 또 신호 공동체의 모든 식구들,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